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야, 궁 있어, 궁 있어, 궁 있어, 궁 있어!
그 언던 지옥 끔찍한 지옥이 난다.
이지.
사 일에 익숙해지는 중이라서.
속보 상대 스몰더 첫판 골픽? 젠장! 스몰더야! 너 왜 이렇게 사랑스럽니? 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추가 속보 상대 뽀삐, 뽀삐 서포트 유저? 젠장! 나이스! 노티라, 너 왜 이렇게 잘하니?
천국 구경은 힘들 거야.
좋아. 헉? 왜 이렇게 잘 끌어, 엄마? 어? 너무 사랑스러운데? 하. 리신 미드예요. 살릴게요. 뭐야 이건?
집중하세요. 어딜 가시나?
야, 야, 개못해 님들.
내가 면제를 받아낼 수는 있지. 각자 하기 나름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가엔나 키리비.
야, 그걸 점멸을 쓰네 이 사람? 나 오히려 집 빨리 가서 더 좋아 친구야.
선한 천사를 쓰러뜨릴 순 없지.
게이득? 어?
라스리안 온리. 흔들리지 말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할 일이 넘치는 바람에 살아가 나왔다니.
됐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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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둘 다 죽을 수 있어서 정복자잖아, 그죠? 그냥 저는 살리는 선택했어요.
사 엘에사 티리비. 이번엔 아주 지옥문이 열렸네. 평화가 함께하시길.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
아하, 걸렸대요. 아하하하, 오호, 이거지. 어때야 된대?
착하진 않지만
어, 나 좀 잘한 것 같은데?
대신 총은 크다고.
많이 잘했는데? 그냥, 어? 힐을 적재적소에다가 뿌려주잖아, 큐를. 그죠? 가는 중! 공 대기 중?
사 엘에사 티리비.
왜? 가는 중! 죽여! 죽여! 죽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응! 이지. 그냥 캐리하잖아, 님들. 어? 그냥 궁으로 티모 저격하는 거 보셨습니까? 그냥 이건 특급 전사 아니고서야 이게 설명이 안 됨. 요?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야, 궁 있어, 궁 있어, 궁 있어, 궁 있어! 뿡!
그 어떤 지옥, 끔찍한 지옥이 난
이지. 죽여! 죽여, 이 자식! 뻥!
평화가 함께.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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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지. 블라디! 보여줘!
대단한 과업을 위한 대단한 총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Carry!
적을 처치했습니다.
Carry! 뿡!
집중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지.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천천히 해, 얘들아.
연좌를 받아낼 라스리안 온디.
천천히 해, 얘들아. 나 있잖아.
집중하세요.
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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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뿡!
더블 킬.
뿡!
전장의 지배자.
뿡! 뿡!
마무리.
이지.
끝이라고 해야 끝인 거야.
그냥 이게 세나가 추격에 너무 능해. 그냥 점멸 받고 그냥 쫓아가서 때리면 그냥 죽잖아요. 못 도망가, 애들이.
날 되살린 게 행복한 존재면 좋겠어.
이게 바로 에디 캐리.
아니어도 상관없고.
어, 뭐야, 엄마! 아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응! 죽여. 죽여!
먼저 쏘든 나중에 쏘든. 가엔나.
야, 뭐가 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야! 왜 그랬어, 얘들아? 얘들아, 나, 나, 나 딜, 딜을 할 수 있는 구조가 아니야, 지금.
흔들리지 마라. 가엔나 키리비.
응! 뺑! 죽여. 이제 우리 턴이야, 임마? 우리 턴이야, 친구? 뺑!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딜! 어딜 만져 임마!
난 무모한 사랑에 빠졌었지.
자식들이 정신이 나갔나 진짜. 아, 아파. 너무 아파. 어, 야, 엄마 뭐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얘들아. 하지마. 이거 아니야. 아, 하지 말라니까.
안 나가.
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
아하하하하. 아니, 이 사람들 개 못해.
날 탓할 생각은 하지 마. 내 말도 안 돼.
이지.
총도 쏘고
상대방이 불쌍하다. 황금 같은 주말에 농락당하더니. 그니깐요. 근데 어쩔 수 없잖아. 그냥 나를 만난 게 죄야, 얘네들은. 나를 피해서 Q를 돌렸어야지. 그러니까 이게 그거 차이예요. 유튜브 구독 차이야. 아, 만약에 구독했었어 봐, Esso를 얘네들이. 그럼 내가 무서운 거 알고 안 돌렸을 거 아니야, 그죠? 내 구독자였으면?
서부 개척지는 예측하기가 어렵지.
음!
흔들리지 말아요. 내 뛰어난
아, 너무 아파. 야, 이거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나 이거 어떻게 해? 기발! 어!
전장의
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기발, 기발! 야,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살았어.
마무리.
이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대단한 과업을 위해 대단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사 엘에스아
제압되었습니다.
하... 십 캐리. 노틸러스 한 표 드리겠습니다. 제 친구 방금 피씨방에서 게임하는데 바로 옆자리 사람하고 상대편을 만났대요. <laughs> 그거 들키지만 않으면 합법 맵핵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상대편에 있다는 거를 눈치 못 채게 만들고 그냥 계속 슬쩍슬쩍 쳐다보는 거야. 그럼 무한으로 즐기는 거지, 맵핵을.
아니면 이제 가장 극단적인 방법도 있는 게 옆, 옆자리 피씨를 끌 수도 있거든요. 예, 톡 끊어. 그리고 어? 아 죄송해요. 이건 이게 제 자리인 줄 알고 눌렀다고 이렇게 얘기하면은 아 쌍시옷 이러면서 막 다시 키겠죠. 그 순간 이미 부서져 있겠지, 넥서스가. 하, 아니 근데 내가 봤을 때 캐리아님이 이즈 서퍼 뽑고 그냥 거기서 똥을 쌌어야 돼. 모두를 위한 길이었어 그게. 진짜 거기서 그냥 똥을 싸면은 이제 완벽하게 봉인이 되거든요. 이즈를 이제 서폿으로 언급조차 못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두 가지만 지키면
퍼스트 블러드.
나이스, 좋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바로 미녀와 야수.
더블 킬.
알아서 갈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깐 쉬고들 있어. 나한테 맡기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Not bad죠?
위험마저 날
어, 그거 기다리는 것도 고역이겠다, 그죠? 어쩌다 걸린 거야? 나도 근데 기다릴 준비하긴 해야 돼요. 나중에 프로 제이 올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거 기다리는 연습도 하고 그래야 되는데.
난 내 식대로 싸워. 왕이 될 수 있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지.
애는 두고 저 좀 가져갈게.
어때요, 님들? 좀 간지 났나? 빨리 말해! 간지 났다고. 나이스.
요조숙녀는 넥서스에서 살아남기 어렵지.
좋아요. 난 정화가 있어요, 친구.
눈 하나면 충분해.
<laughs> 이지. 쇼츠각? 맞아요. 쇼츠각이야. 근데 님들 그거 아십니까? 쇼츠각 아무리 잘 뽑아도 실효태로 겁, 겁나 많은 거? 내가 봐도, 내가 봐도 잘했다고 생각이 들어도 사람들 눈에는 그게 아닌가 봐요. 내가 봤을 때 그러니까 쇼츠는 다 다이아 친구들만 보나봐.
하라고.
못 잡아? 그거 잡아야 되는데?
학살 중
그렇지. 일, 일단 정화 일부러 아꼈어요.
안락함보다 치명적인
그거 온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보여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보여주나? 그렇지! 후후! 이거 배치기 플래시 조심해야 됩니다. 깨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망가!
사막과 낙 반짝이지.
캐리! 어, 어? 이 사람 뭐야?
녹서스에서 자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뭐야, 이 사람?
그러면 더
뭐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재밌어지겠지?
아, 저 사람은 무조건 피해야겠다. 둥이 아빠. 아이디 블랙리스트에 기입할게요. 보여주나? 리신!
전장의 지배자.
캐리! 제 캐리죠?
크면서 엄마한테 배운 한 가지가 있다면
더블
와우!
가장 무서운 건 죽음이 아니라 화난 엄마라는 거야.
리신! 야, 야, 리신 호위해!
학살 중입니다.
좋아요. 까비, 야, 저기 안다? 개혁간데?
부츠가 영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후! 이지. 리신이 왔다. 그가 왔다. 야, 리신 있는 데서 싸우면 이겨, 얘들아.
내 마지막 연애는 날 몸
리신 형님이 전력 먹는 데잖아. 얘들아, 도와줘. 리신 삼일화 프로임? 아, 그니까. 아이, 귀만 올 것 같아, 이따가. 뭐라고 대답하지?
느려 터져서는
리신도 아마 느끼고 있을 거야, 저 사람도. 아, 근데 bottom 한, 한 번도 안 가졌는데 bottom 저 정도로 버틴다고? 어, 저 사람 좀 치는데? 이러고 생각하고 있겠죠? 분명히. 가는 중. 야, 아리 죽여! 아리 죽여. 아리 죽여!
미녀와
형 하지마. 아리 죽이러 가는 중.
아, 야! 아, 이거 바닥 쓸기를 왜 한 거야, 이, 이 친구야. 아, 미치겠네? 그걸 킬을 먹는다고? 바닥 쓸기 하면 안 돼. 아, 미쳐, 진짜. 내가 저 친구 때문에.
나한테 까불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형, 이거 안 뺏, 안 뺏기는 거 맞아? 야, 미, 야, 딜 중지! 우후!
위험마저 날 피한다니까.
아, 얘는 언제 왔어, 이 사람? 어, 열받게 하네, 진짜. 죽여. 적당히 해야지, 이 사람이. 뱅! 이지. 난, 난 보고 피해, 임마. 됐어. 야, 미드 밀어, 그냥. 야, 딴짓 하지 말고 미드 밀어, 얘들아. 아, 바로 먹고 있는데.
삶
어? 얘들아, 그냥 밀면 안 돼? 얘들아! 왜 그러니, 진짜. 아, 바로 밀면 끝나는데.
처치했습니다.
아니, 밀면 끝나잖아, 얘들아. 아, 진짜 답답하네. 아니, 굳이 왜 여기서 싸우는 거야? 좁은 데서?
피난민 그 꼬리 바로 내 힘의 원천.
캐리! 예, 리신 각 일부러 만들어진 제 캐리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금 내가 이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이거 이 친구 궁으로 올 수도 있거든요? 생각해야 돼. 아마, 야, 야, 궁 올 거야. 특배궁, 특배궁, 특배궁. 이거 봐봐, 특배궁 있다니까.
난 언제나 스타일이 살아있.
죽여. 일부러 내가 특배궁 생각해가지고 집 안 간 거예요, 이 사람들. 죽었죠, 그러면? 야, 좀 스턴 좀 맞춰봐, 임마. 아니, 스턴이 없어. 언제 돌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리신! 야, 밀어, 밀어, 밀어. 끝내, 끝내, 끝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후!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끝내, 끝내, 얘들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야, 배치기, 배치기 온다, 배치기 온다, 얘들아. 끝내, 끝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캐리. 아, 우리 리신 잘하더라. 리신한테 한 표 드리겠습니다. 게임순이? 아, 그거 봐서 뭐해요, 케밥님. 의미 없어. 이미 지나간 과거야. 진취적으로 살자고요, 님들. 아니, 지금 이, 이 판에 신경을 써야지 왜 검색을 해. 과거에 얽매여 살면은 발전이 없습니다, 님들. 알겠어요?